The defuser has been secured.
와, 이건 예상 못했는데. 이거 이거 <laughs> 이거 이거 뭔데? 발키리 캠이 뻔할 것 같긴 한데 뻔할 수 맞아. 와, 엘라 안돼. 반대편 엘라 있고. 네.
내가 발키리.
잠깐만, 이거 반대로 하나 도는 애 있는데 지금.
어 뭐야, 야 뒤에.
카베 잘랐어요. 카베 잘랐어요. 카베 잘랐어요. 자르고 올게. 잡고 올게.
The defuser is no longer
아야, 계단에 엘라. 왜 디퓨저?
어, 뭐야, 얘 하나 더 있어. 그거 살리면 안전하게 살릴 수 있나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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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 씨포 간다. 씨포 간다.
그래.
어, 아니, 어, 어, 어.
그쪽에 엘라.
저도 수술 가능해요? 저 라이플로 몸 쓰면 될 거예요. 몸 저. 죽네요. 오케이.
이렇게 뒤지네.
개꿀.
야, 선제방어 시스템 또 보겠습니다.
야, 칸델라.
이제 나는 안 당하니까 상관없어.
오케이, 밟았다. 이게 왜
이 하나만 떴고.
네, 잘 뺀 거나.
킬이? 어, 잘가, 퓨즈짤.
야, 이거 전화기가 안 꺼져.
네,
미친
그래 한번
그대로.
뭐야? 아니, 나 핑, 핑 하나 찍어줄게요.
당해봐야.
아, 이게 뭐야 이거. 얘 도깨비 같은데 얘가. 아, 여기 하나 있거든요?
야, 가자.
이거 레펠이거든요? 레펠 같은데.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Last 여기. 아!
하나 어디에요?
서마이트 바닥 도착. 서마이트 도착.
Surveying.
어, 편하게 누워있네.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에헤 에헤.
아, 빼.
이 지쳤다 일로와.
Time to ring some ears.
삐 피 개만 따라한데. 피아노 먹었어요?
예, 내가 먹었어.
씨발.
이전 짤.
Op four last stop standing.
내 앞에 내 앞에.
앞에? 어딘데? 아,
Op fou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원래? 어, 사이트 비었는데요? B clear, B clear. 어, B clear인데? B clear.
아, 제가 디퓨저네요. 네,
아이고. 어이씨, 야, 야, 굳이 여기를 뚫을 이유가 있었니?
들어갈게요.
뭐, 어쩌라는 거야, 얘는 대체. 일로 오세요, 일로. 넘어오세요. 저 연막 깔아드릴게요, 앞에. 저기 뒤에다가 설하시면 될 거예요. 아무것도 안 보이고. 와, 오지게 쏜다.
Defuser is online and active.
와, 게일 파티야.
One op four remaining.
Nice.
Op four eliminated.
어, 사이트를 왜 비워놓니, 얘들아. 안 되지, 그러면. 리전더 확인.
You have located a bomb.
오케이, 한 새끼 위치 확인. 하나 뚝배기 깼어요.
아, 프로스트 필인다.
One Op four remaining.
아,
Wow, nice.
Op four eliminated. Op four has located a bomb.
아까 난 가서 왜 죽었네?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Proceed to bomb location and defuse it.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The defuser is now secured.
One Op four remaining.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